지난 6월 27일 제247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강정구 의원이 제9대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 현재 시의원 18명 중 더불어민주당 소속은 10명, 국민의힘 소속은 8명으로 전날인 26일 민주당에서 의장 후보로 결정한 김승겸 의원이 의장으로 선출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본투표 결과 강정구 의원이 12표를 얻어 의장으로 선출되는 이변이 연출됐습니다. 이는 후반기 의장 선출 과정에서 불거진 민주당의 내분으로 민주당 소속 의원 4명이 상대당의 강 의원에게 투표했기 때문이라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편 시의회는 7월 5일 임시회를 열어 상임위원장을 선출하기로 했지만 7월 2일 민주당 시의원들이 국민의힘 강정구 의원을 의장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해 후반기 원구성이 늦어질 가능성이 시사되고 있습니다.